ជំរាបសួរ 네, 안녕하세요. eck 교육의 The 바른 캄보디아어 Step 1 강의를 맡고 있는 김여진입니다. 네, 오늘은 4강 예비학습 네 번째 자음과 모음의 결합 그리고 독립모음 그 다음에 특수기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학습 목표는요. 자음과 모음을 결합하는 방법 그리고 독립모음 그 다음 특수기호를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자음과 모음의 결합인데요. 네, 앞에서 배웠던 자음, 그 다음에 다리 자음, 모음을 결합해서 단어를 만드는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자음과 모음 두 가지가 만나서 이루어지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있는 단어는 자음, 꺼에 모음, 어가 붙어서